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기록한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된 책으로 알려진 것은 지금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마가복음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원복음서라고 부르기도 하죠. 마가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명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예수님 가까이 있었고 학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베드로의 구술을 통해 마가가 복음서를 기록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가는 그의 복음서를 통해 예수님께서 인류를 위해 고난당하시는 종의 사역을 강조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같은 탄생 이야기도 없습니다. 또 요한복음처럼 신적 권위에 관한 말씀도 없습니다. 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짧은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얼마나 많은 수고와 애정을 쏟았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헌신과 사랑의 사역 중에 하나가 바로 병 고치는 사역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처럼 병들어 죽어가는 한 불쌍한 영혼을 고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어쩔 수도 없는 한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많은 뇌졸중, 뇌출혈 환자가 있지만 이천 년 당시에도 이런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더구나 그는 중증이라 친구들에 의해 들것에 실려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은 한 집에 들어가셨기 때문이죠. 근데 여러분, 이때 중풍병자와 그의 친구들은 기상천외한 일을 벌입니다. 보통 사람은 상상도 못할 일이죠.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가지고 예수께로 올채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세상에 주인의 허락도 받지 않고 예수님이 계신 집에 지붕을 뜯었습니다. 그리고 뜯겨진 지붕 사이로 중풍병자를 달아내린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비롯해서 집안에 있던 사람들은 혼비백산했을 겁니다. 집주인은 그야말로 기절초풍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중풍병자나 친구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지붕은 다시 고쳐주면 되지만 중풍병자 병은 아무도 고칠 수 없고 오직 예수님만 고칠 수 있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감탄하셨죠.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아울러 이 광경을 지켜본 모든 사람들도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겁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서 때때로 고난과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중풍병자와 같이 사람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시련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내가 그들처럼 응답을, 기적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중풍병자와 친구들을 통해 배우세요. 그들처럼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사모하세요. 절대 의심하지 말고 응답이 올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언제까지? 얼마나? 우리 예수님이 보시고 감동하실 때까지, 놀라워하실 때까지 기적은 언제나 믿음의 기도줄을 타고 내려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중풍병자와 내 친구가 남의 집 지붕을 뜯어가면서까지 은혜를 구하고 치료받기를 원했습니다. 그 간절함과 소망이 주님의 마음에 상달되어 그를 치유하시니 우리도 주님 믿음에 살면서 주의 은혜가 필요할 때마다 그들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포기하지 말고 은혜를 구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